안녕하세요. 차은선 작곡가입니다. 오늘은 시편 86편 찬송 3절 가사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네, 여기까지가 시편 86편 찬송 3절 가사였습니다. 오늘도 건강 잘 챙기시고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